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일부 성도들이 복음을 아는 지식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그 자유와 권리를 주장하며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에 대해서 거리낌 없이 행동하는 것에 대해 자신을 예로 들면서 그리스도인은 복음으로 인해 자발적으로 권리를 포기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이 성도들에게 이것을 말하는 것은 그들도, 그 성도들도 바울과 같은 그런 태도를, 내가 모든 것을 자유로 있고 내게 권리가 있지만 내가 복음을 위하여 이것들을 자발적으로 포기하듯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그렇게 권면한 다음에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복음으로 인해 자발적으로 권리를 포기할 뿐 아니라 복음으로 인해 관계를 새롭게 형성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에는 복음을 아는 지식을 자랑하면서 하나님은 한 분뿐이니까 우상도 아무것도 아니요 우상의 제물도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우상을 먹었던 사람들이 있었던 반면에 또 한 그룹에는, 또 그 반대편에는 과거에 우상을 섬겼던 그 문화와 습관이 아직도 남아있어서 여전히 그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이 마치 그 신에게 신의 뭔가를 얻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직도 그런 그 마음이 드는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우상을 먹는 것에 대하여 여전히 그 불편하고 또 때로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돼서 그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그것으로 인하여 여전히 마음의 불편할 뿐만 아니라 이 죄책감도 밀려오는 거예요. 죄의식이 밀려오는 거죠. 이거 먹지 말아야 되는데 이거 먹었다라고 하는 그 죄의식이 밀려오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도 그렇잖아요. 교회 안에도 어떤 사람들은 믿음으로 장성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믿음으로 연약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아는 지식이 있다고 말하는 그 사람들이 이런 불편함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을 품어주기보다는 오히려 그들을 연약한 자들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너희가 연약하다. 그들이 복음을 아는 지식도 없고 믿음이 없어서 여전히 불편함과 죄의식을 가지고 있는 미성숙한 자들이다 라고 그렇게 여긴 겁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 연약한 성도들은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으면 내가 미성숙한 사람이라고 하는 소리를 들어서 상처를 받고, 그렇다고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스스로 불편함과 죄의식이 있어서 또한 괴로운 이런 상황에 계속 빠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도가 이런 상황에 계속 빠지면 왠지 자신의 믿음이 너무나 보잘것없이 그렇게 느껴지고 내가 정말 구원받았나? 이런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은 점점 스스로를 믿음의 공동체 밖으로 밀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저 사람들과 저 사람들에 비해 내가 못난 것 같고 내가 부족한 것 같고 나는 정말로 저들과 같지 않는 그런 소외감을 느껴서 점점 자기 스스로 이렇게 밀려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함께 신앙생활하지 못하게 되고 밀려나고 이런 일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일어난 거죠. 뭐 요즘 교회들도 이런 일들은 너무나 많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런 이들과의 관계를 이렇게 복음의 자유함을 느꼈다라고 하는 사람들과 복음의 이 죄의식을 느끼는 이 사람들, 이 둘의 관계를 다시 형성해야 된다고, 복음을 통하여 다시 형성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바울이 복음을 그러냐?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 여기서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은 두 가지의 의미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복음은 관계를 새롭게 형성한다라는 의미이고요. 두 번째는 관계를 새롭게 형성함으로 복음으로 이끈다라는 의미입니다. 먼저 복음은 관계를 새롭게 형성한다라고 하는 의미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나에게 유익이 되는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왕이면 관계를 맺을 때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 내게 도움이 되는 사람, 내가 저 사람으로부터 뭔가 유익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랑 관계를 맺고 싶어 하죠. 그리고 그것이 우리는 옳다라고 여깁니다. 그것이 우리는 잘못했다라고 여겨본 적이 없어요. 더욱이 오늘날에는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 사람들과는 빠르게 관계를 끊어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이 손절이라고 하는 이 말이 더 지혜롭고 더 현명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시대가 오늘날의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점점점 이 시대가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 사람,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은 점점점 그 관계를 단절시키는 거예요. 점점 관계를 끊는 거예요. 이게 지혜고 이게 현명하다라고 말하는 그런 사회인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이것이 오히려 우리의 관계에 오는 유혹이라고 말합니다. 아, 내게 도움이 되는 사람, 내게 유익이 되는 사람, 이런 사람들하고 친해야지 라고 얘기하는 것, 이게 우리에게 오는 유혹이래요. 누가복음 14장에 보면 12절부터 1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하시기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이런 사람들을 청하지 말랍니다. 예수님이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여러분, 이게 일반적인 세상의 방식이잖아요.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줬으면 그 사람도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그것이 또 상부상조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될까 염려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이 사람들은 갚을 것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내게 유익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이 사람들에게 뭔가를 도움을 줘도 저 사람들이 나에게 뭔가 갚을 거나 아무나 뭔가 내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전혀 아닌 거예요. 나는 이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퍼주기만 하지 내가 뭔가 얻는 게 전혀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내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내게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라고 예수님께서 갚을 능력이 없는 자들, 다시 말해 나에게 유익이 될 수 있는 자들을 청하지 말고 갚을 능력이 없는 자들, 즉 유익이 되지 않는 자들과 관계를 맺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이 복음에 의해 형성된 관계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복음이 뭡니까? 죄로 인해 가망 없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의 관계를 이루신 것, 이게 복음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에 갚을 것이 없어요. 우리는 갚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무엇으로 이 하나님의 은혜에 갚겠습니까? 우리가 나와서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이 우리가 이것을 갚는 겁니까? 우리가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서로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이 은혜를 갚는 겁니까? 아니요. 그런 것은 우리가 은혜를 갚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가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따라가는 거지. 우리는 그것을 은혜에 갚는 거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우리는 주님의 은혜에 갚을 길이 없어요. 우리는 무엇을 해도 그 주님의 은혜를 갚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갚을 수 없는 자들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복음이에요. 복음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관계를 맺은 자들, 그게 우리란 말이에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갚을 수 없는 자들, 그 갚을 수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관계 회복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과 우리가 관계를 회복했는데, 그렇게 하나님과 관계를 맺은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방식대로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 유혹 앞에 서 있어요. 우리는 여전히 이 유혹 앞에 서서 내게 도움이 되는 사람을 원하고 나와 친한 사람, 내게 유익이 되는 사람을 원해요. 이것이 교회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교회 안에서 우리가 주의 몸된 교회라고 얘기하고 한 지체라고 얘기하면서도 그 한 지체 안에 이런 관계의 유혹이 있단 말이에요. 아, 난 저 사람하고는 뭔가 지금 기질이 안 맞아. 아, 난 저 사람하고 뭔가 지금 성격이 안 맞아. 아, 난 저 사람하고 뭔가 이 말이 잘 안 통해 라고 얘기하면서 우리는 서로를 멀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하면서 이것이 우리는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물론 때때로 관계를 너무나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더욱이 힘들게 한 뿐만 아니라 이 사람으로 인하여 내가 죄를 짓도록 그렇게 유도하거나 이렇게 나를 유혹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성경은 이런 모든 관계까지 다 수용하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하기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이 어떤 자들이에요? 돈을 쫓는 자들을 얘기하고 자랑을 쫓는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쾌락을 쫓는 자들을 이야기를 해요. 교회 안에도 이런 자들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고 그들과 같이 관계를 맺을 때에 그들의 그 유혹에 넘어가서 죄로 빠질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 그들과에서 돌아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직면한 유혹은 그런 문제로 인하여 돌아서는 그 직면한 그 유혹이 아니라 우리가 겪고 있는 유혹은 그런 문제가 아닌 그저 나와 맞지 않아서예요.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아서예요. 그렇게 나에게 유익이 되지 못할 것 같아서 나와 성향이 맞지 않아서 내가 계속 섬겨야 할 것 같고 내가 계속 에너지를 뭔가 쏟아부어야 할 것 같은 그런 관계여서 우리는 그 관계를 점점점 멀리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관계를 멀리하면서 교회 안에서 그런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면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방식대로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유혹에 직면해 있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이런 유혹에 서 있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관계가 새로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떻게 새로워졌는지를 우리는 끊임없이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8절과 9절에 말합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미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그분과 교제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견고하게 하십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견고하게 하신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고 우리가 그 관계 가운데서 우리가 끝까지 복음으로 견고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세상의 유혹에 직면했을 때 그 유혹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내가 내 유익과 내 도움이 되는 사람들과만 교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아니 이제는 그것을 넘어서서 이제는 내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라 라고 얘기했던 그 주님의 말씀과처럼 우리가 그렇게 관계로 나아가는 것. 무엇 때문에요? 복음 때문에. 내 때문이 아니라, 내 체면과 내 유익 때문이 아니라 복음 때문에. 그게 복음으로 세워진 관계이기 때문에 그 복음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끝까지 우리를 견고하게 이끄시는 것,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에요. 바울은 그 복음의 능력으로 오늘 본문 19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한번 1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바울은 내가 자유로운 자다라고 얘기합니다. 바울은 이 말 그대로 자유로운 자였습니다. 그가 뭐 율법에 의해서도 그렇고 또 그가 관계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는 어떤 한 교회로부터 오늘날에 얘기하는 사례비와 같은 이러한 그 물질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스스로 그가 천막 짓는 일을 하면서 그에 필요한 물질을 그가 벌어들였고 그걸로 인하여 그로 인하여 남들을 도왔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누군가로부터 물질로 인하여 매어 있지 않아요. 그는 스스로 자유로운 자이었습니다. 물론 복음에 의해서도 그는 자유로운 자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얘기합니다. 내가 그렇게 자유로우나 그러나 내가 모든 사람 앞에 종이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 살펴보는 두 번째 의미인 관계를 새롭게 형성함으로 복음으로 이끈다라고 하는 의미를 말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바울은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에 대하여 말하면서 20절부터 22절에 몇 가지의 부류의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먼저 유대인, 그리고 율법 아래에 있는 자, 율법 없는 자, 그리고 약한 자들을 언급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그들과 같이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바울이 언급하고 있는 이들은 유대인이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율법 없는 자, 약한 자들은 모두 나와 다른 자들입니다. 나와 다른 자들. 이방인에게는 유대인을 나와 다른 자들로 여겼습니다. 지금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방인입니다. 이방인들인 이들에게는 유대인들은 나와 다른 자들입니다. 또 유대인들은 율법 없는 자들을 나와 다른 자들로 여겼습니다. 강한 자들은 약한 자들을 나와 다른 자로 여겼습니다. 여러분, 나와 다른 자들로 여겼다는 말은 그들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그냥 나와 다르다, 아, 저 사람은 나와 다른 부류다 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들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 이 고린도 교회에 그 믿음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그 믿음이 없이 그렇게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서 아파하는 그들을 보면서 너희는 약한 자들이고 너희는 어리석은 자들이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그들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날처럼 자유와 권리가 존중되는 사회에서조차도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다름을 인정하지 못해서 다툼과 갈등이 일어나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특별히 이 한국 사회에 이것이 너무나 오늘날에 심해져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렇게 심한데 바울 당시에는 어떻겠습니까?
나와 다르면 인정하지 않는 거고 나와 다르면 무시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교회 밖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란 말이죠. 교회 안에서 나와 다른 자들을 배척하고 <coughs> 나와 이해관계가 없는 자들을 무시하는 겁니다. 그런 그들이 바울을 볼 때에 그들의 시선에서 바울은 매우 일관성 없는 사람처럼 보였을 겁니다. 어느 날은 유대인처럼 행했다가 어느 날은 율법 없는 사람처럼 행했다가 어떤 날은 약한 자처럼 행했다가 뭐 저런 사람 뭐 어떤 날은 이게 옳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고 어떤 날은 저게 옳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고 뭐 이렇게 일관성이 없어 라고 그렇게 보였을 겁니다. 여러분, 만일 목회자가 사역이 힘들어하는 한 성도에게 더 열심히 순종하십시오 라고 그렇게 말하고 또 사역에 힘들어하는 또 다른 성도에게는 좀 쉬십시오 라고 말한다면 누군가가 그걸 본다면 겉으로 보기에는 매우 일관성 없는 목회자처럼 보입니다. 누구한테는 쉬라고 그러고 누구한테는 더 순종하라고 그러고 뭐 이렇게 목사님이 이랬다 저랬다 뭐 사람 차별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일관성이 없어 라고 그렇게 보일 겁니다. 그러나 그 상황과 대화를 들여다보면 각각 성도의 상황이 다를 수 있음을 알게 될 겁니다. 이 성도의 상황이 다르고 이 성도가 직면하고 있는 상황이 그리고 대화가 다르요. 다르니까 그에 따라서 각각 필요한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일관성 없어 보이지만 일관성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매우 일관성 있는 지침을 주고 있는 겁니다. 무엇에 관하여 일관성 있는 거냐? 복음에 의해서 일관성이 있는 거예요. 각각 복음으로 세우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율법 있는 자들에게, 율법 없는 자들에게, 약한 자들에게 각각 어떻게 보면 일관성 없이 보이고자 하는 이 행동들이 각각의 같음으로 인하여 그가 복음 가운데 일관성 있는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의 오로지 목적은 오늘 본문 22절과 23절에 그 목적을 얘기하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한번 22절과 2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2절 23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바울이 어떻게 보면 일관성 없이 보이는 이러한 행동들을 하는 이유는 뭐냐? 복음 때문이에요. 복음 때문에.
바울의 기준은 사람들로부터 어떤 유익을 얻고자 함이 아닙니다. 사람들로부터 어떤 칭찬을 받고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 저 바울 선생님은 참 나를 잘 이해해, 날 참 잘 알아줘, 뭐 이런 말을 듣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각각의 상황에 실질적인 사랑과 돌봄과 배려를 베푸는 것은 오로지 복음 때문이에요. 복음에 참여하고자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그것 아닙니까? 복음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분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람과 같이 되어서 그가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죄인처럼 십자가에 달리셔서 그 모든 저주를 감당하신 것, 그것이 복음이에요. 바울은 이 복음을 위하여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너희들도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바울이 쉬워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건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어렵지만 해야 하는 일입니다. 바울이 이것이 쉽지 않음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24절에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육상 경기에 비유해서 이 이야기를 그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육상 선수들처럼 너희가 끝까지 달려가라. 달려갈 때 너희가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준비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이 육상 경기, 달리기의 경기가 매우 익숙한 사람들이었어요. 이 고린도 교회에서 이 걸어서 갈 수 있는 가까운 도시에 그 이스티미스라고 하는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는 2년에 한 번씩 경기가 열립니다. 경기가 열려서 육상 경기도 열리고 뭐 권투 경기도 열리고 오늘날의 올림픽처럼 그렇게 경기가 열려요. 그래서 많은 고린도 교회 또 고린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그 경기를 보러 종종 갔습니다. 그래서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얼마나 그 경쟁을 위해서, 그 경기를 위해서 얼마나 치열하게 준비하는지, 얼마나 치열하게 경쟁하는지를 너무나 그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들이 썩어질 면류관을 얻기 위하여 그렇게 치열하게 경쟁하고 썩어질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치열하게 준비하는데, 25절에 보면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우리는 썩지 아니할 면류관, 그 면류관이 우리에게 있는데 그 면류관을 얻기 위하여, 그 주어진 면류관을 얻기 위하여 너희가 어떻게 달려가고 있고 어떻게 준비하고 있느냐. 그들이 얼마나 절제하는지 너희가 알지 않느냐. 우리도 그렇게 자기 절제함이 마땅하다. 너에게 자유가 있다는 것 안다. 너에게 권리가 있다는 것 안다. 그래, 너희가 너희의 이익을 얻기 위하여 너희가 너희 좋아하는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어하는 자유가 마땅히 있음을 안다. 그러나 그 권리를 권리대로 누리지 아니하고 그 자유를 자유대로 누리지 아니하고 내가 절제함으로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 면류관을 향하여 가야 되지 않느냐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요 27절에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고, 그가 전하는 복음이 그의 삶과 일치하도록 바울이 매일같이 치열하게 싸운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 바울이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한다는 건 매일같이 치열하게 싸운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왜 이렇게 매일같이 치열하게 싸웁니까? 무엇을 얻으려고 이렇게 치열하게 싸웁니까? 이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자유를 거부하시고 마땅히 누려야 할 권세와 권리를 거부하시고 종이 되셨습니다. 십자가의 저주에 자신을 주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음에 참여하게 된 거예요. 바울은 자신에게 이루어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행하심을 따라가고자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복음을 위하여 우리의 자유와 권리를 포기하며 배척하고 외면하는 다른 사람들과 같이 되어서 오늘도 달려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영원한 면류관을 소망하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오늘 이 저녁에 주님 앞에 오늘 지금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나의 이익을 위하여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음을 위하여 나를 쳐서 복종하기까지 달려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가 내 이익과 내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내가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저녁에 좀 이렇게 결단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 내가 그렇게 결단하며 내가 복음을 위하여 끝까지 면류관을 지고 달려가며 내가 내 유익을 위하여 사람들과의 관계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음을 위하여 다른 사람들과 관계 가운데 내가 이해하고 배려하고 나의 유익이 없을지라도 그들과 관계를 누릴 수 있는 복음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관계가 새로워졌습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복음으로 인하여 관계가 새로워진 우리가 주의 복음을 따라서 우리가 새로운 관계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앞에 있는 유혹에 직면한 우리가 그 유혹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이익을 따라 관계를 맺지 아니하고 우리가 우리와 다른 자들 가운데 들어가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복음을 위하여 그들을 품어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연약한 자들과 교회 나와 다르다고 느껴지는 그들과 교회 나와 성격이 다르고 기질이 다른 그들과 함께 하나의 지체를 이루어 한 교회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비록 이 길이 쉽지 않고 이 길이 우리가 절제하며 나를 쳐서 나를 복종하게 하는 일일지라도 끝까지 우리가 이 일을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가 면류관을 바라보며 영원한 면류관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저녁에 우리가 그렇게 결단하오니 그 우리의 결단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교회가, 우리 모든 지체가 그렇게 한 지체로 한 교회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 가운데 정말로 주의 복음을 향하여 열망하고 소망하여 주의 부르심 가운데 나온 자들이 함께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그렇게 우리의 사랑하는 지체들이 아버지 연약한 자가 있을지라도 함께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선교사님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들에게 위로를 주시고 그들을 통하여 그 나라와 그 민족 가운데 복음화가 확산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각자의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 제목들을 주 앞에 올려드릴 때에 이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주여 하늘의 뜻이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변화시켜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서 우리가 오직 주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의 뜻이 우리의 교회 가운데에, 우리의 가정 가운데에, 우리의 직장 가운데에, 이 지역 가운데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여 우리에게 힘과 능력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의 평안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